자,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다음 두 이 차 방정식의 공통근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중근을 가진다고 했다. 그러면 x 앞에 계수로 우선 나누고 시작하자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얘도 이로 나누고 이분의 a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중근을 가지기 위해서는 반의 제곱, 그러면 일, 이분의 a랑 같아야 되고 a는 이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a가 이다. 그러면 여기 다 이 대입해버려. 이 대입하면 x제곱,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고, 여기에 이를 대입하면 이 엑스 제곱 x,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이식 인수분해 하자. 그러면 x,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. 그래서 x는 삼 마이너스 일이 되고, 그 다음 이식 인수분해하면 이 엑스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고, 그러면 x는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일이 된다. 그러면 공통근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마이너스 일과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공통근이 되겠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마이너스 일입니다.